안녕하십니까, 다문입니다. 이번 시간의 주제는 직업을 가지고 있다가 무당이 되면 그 직업을 다 버려야 되냐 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종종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제가 무당인 것 같은데 팔자라고 어디 가면 말을 많이 하는데 근데 크게는 못 느끼겠는데, 혹은 제가 무당인 거 압니다. 근데 어디 가면 신을 받고 나면 제 직업을 다 버려야 된다는데 저는 지금 이 직업도 만족하고 살고 있는데 그냥 조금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다니는 건데 그 방법을 못 찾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말을 해요. 그 직업은 본인이 무당팔자라고 했을 때 지금 하고 있는 직업은 어느 정도 무당팔자를 누르고 살아갈 수 있는 직업이니까 그거는 계속 잡고 계시고 그냥 신을 알아주고 가라고 합니다. 즉 직업을 가지고 가면서 그냥 신을 알아주고 그냥 살아라 그럽니다. 그럼 그 말을 하면은 진짜 그렇게 해도 됩니까? 딴 데 가서는 직업을 다 버리고 이리로 들어와야 된다는데 항상 그 말씀을 하세요. 근데 저는 아니라고 말을 하거든요. 제 밑에서 배우시는 분들도 공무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이분들 저한테 신받고 나서도 계속 그 직업을 갖고 계세요. 만약에 이분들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소위 말하는 무당이 되면은 직업도 버리고 신만 바라봐야 된다 라고 했을 때 그 말이 맞다면은 이분들이 1년 넘게 2년 넘게 할 수 있을까요? 그 직업을 잡고 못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모든 직업이 다 여기에 통용되는 건 아니겠죠. 자, 내가 무당팔자라면 그 무당팔자를 풀 수 있는 직업 또한 정해져 있겠죠. 이번 시간에서는 그거를 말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직업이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공통된 직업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미용사, 두 번째 공무원, 공무원 중에서도 사회복지사 또는 이 피를 보는 직업 있죠. 군인, 경찰, 또 말을 하자면은 학교 선생님. 이 선생님이라는 거는 꼭 교직원이 아니더라도 유치원 교사, 어린이집 선생님, 그리고 화류계에 종사하시는 분들. 쉽게 말하면은 내가 어디 아가씨를 이렇게 데리고 하는 술집을 한다. 술집을 하는 마담이다. 혹은 그 마담 밑에서 일을 하는 술집에 종사하는 아가씨다. 이런 분들이 대부분 보면 이 무당팔자인데 그 무당팔자를 누르고 살아가는 직업을 갖고 계시거든요. 근데 이 직업을 잡았다고 한들 100%가 안 되니까 이런 분들이 많이 돌아다니세요. 왜냐? 해결이 안 되거든. 직업적으로는 마음에 들고 남들이 욕하든 말든 술집 아가씨라고 남들이 손가락질 하든 말든 나는 거기에 너무 만족을 해. 남들이 뭐라 하든 말든 난 신경 안 써. 근데 직업적으로 여기를 해갖고 돈도 많이 벌고 하지만 뭔가가 자꾸 부족하다. 대부분 그렇게 해서 점집을 많이 돌아다니십니다. 만약에 저한테 이런 분들이 온다면 저는 이 직업을 계속 잡으라 그래요. 앞에 말한 직업을 잡고 그냥 신 앞에 무릎을 꿇어라. 그러면 된다. 그러면 마지막에 남은 한 30%는 찾을 수 있다. 그렇게 살다가 4년, 5년, 3년 뭐 이런 시간이 지났을 때 그때 내가 아, 여기 나는 귀의해서 가야 되겠다. 그 말이 그런 마음이 들면은 이제 이 직업을 버리고 그때 돼서 무당으로 가라. 대신에 그때 동안 돈을 열심히 모아라. 왜냐? 무당길에 들어오면 이 직업을 버리자마자 무당길에 들어오면은 남들이 말하는 소위 이제 신을 알아줬기 때문에 니네 할아버지 할머니가 다 해줄 것이다. 그거 안 되기 때문에 공부를 해서 그 안에는 돈을 벌면서 공부를 하라 그래요. 그럼 괜찮아진다. 왜냐? 직업으로 70% 정도 풀어먹기 때문에. 근데 여기 이 말과 반대되는 거는 직업이 없는 상태에서 이런 직업을 가지지 못한 상태에서, 즉 나의 사주에 맞는 직업을 못 잡아서 뭐 한 두 달 석 달 일하고 그만두고 일용직으로 나가고, 그것도 한두 달 일하면은 두석 달 쉬어야 되고, 그렇게 해서 직업을 못 잡으신 분들이 여기에 들어오면은 저는 공부하면서 그냥 무당길로 가시라 그래요. 그러면서 이분들은 반대로만 하죠. 공부하면서 직업을 잡아봐라. 그 어떤 직업이라도 전문직이 아니더라도 그렇게 해서 공부하면서 가면 된다. 그러면 일용직으로 나가시는 분들은 뭐 한두 달 일해갖고 몸이 아파서 두석 달 쉬시던 분들은 이 몸이 아파서 쉬는 게 없고 쭉 갑니다. 그러면 한 6개월 7개월 일하다가 다시 여기 들어와서 정신 들어서 할아버지 할머니 공부하고 그렇게 가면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왜 그러냐? 왜 제가 이 말을 하냐? 분명히 이유가 있겠죠. 우리가 한 가지, 제일 첫 번째 한 가지, 요즘에 흔한 말로 통용되는 말 중에 잘못된 게, 신을 알아주면은 그때부터 신 앞에 귀의를 하고 신만 바라보고 살아야 된다 라는 말이에요. 아니거든요. 그 신을 알아주면서 무당으로 점사하고 굿해서 돈 벌고 산다, 그렇게 해준다, 그게 신이다, 아니거든요. 우리가 무당이 되는 이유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가 몰라서 눌려놓던 조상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상도 답답하잖아요. 그 답답함을 풀어준다는 거예요. 어떻게? 조상 공부를 하면서. 제가 얼마 전에 올린 영상 있죠. 무당이 공부해야 되는 거는 조상 공부다는 영상.
그 영상이 이번하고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는 말 있잖아요. 합의터에 가지 말고, 유명한 합의터에 가지 말고 그 시간에 내 조상묘에 가라. 그게 내 조상의 업을 푸는 거고 원한을 푸는 거고, 우리 아버지가 몰랐던, 우리 엄마가 몰랐던, 우리 할아버지가 몰랐던, 우리 할머니가 몰랐던, 그래서 고통받고 살았고 그 고통을 줬던 조상들을 알아주는 거다. 그리고 한 가지는요, 무당들은 조상 공부를 하고 거기에 빠져 살아야 되기 때문에 직업이 없을 때는 먹고 살아라고 손님을 넣어주는 거고, 그 손님을 통해서 이 집안에 맡긴 걸 풀어주고 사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주제와 마찬가지로 내가 직업을 갖고 있는데 꼭 무당생활로 들어올 필요가 있냐는 거예요. 이미 직업을 가지면서 거기에서 충분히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돈을 벌고 있는데, 그런 경우는 그냥 공출 세심 센 사람들처럼 내 조상을 알고 그렇게 풀면서 30% 풀면서 살아가면 된다는 거예요. 단 이런 사람들은 알아주고 나면은 그때부터 시간 유효기간이 있다는 거예요. 그 유효기간이 될 때까지는 그냥 그 직장을 잡고 돈도 직장을 통해서 벌고 돈을 한쪽에서 벌 수 있으니까 나머지 30%를 이용해 갖고 내 조상 공부를 하고 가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만약에 오늘 주제와 같이 이런 걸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래서 내 팔자를 알겠는데 이 직업을 버려야 되니까 나는 못하겠다, 그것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분들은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쉽게 생각을 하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이번 영상은 이만하면은 충분히 설명이 되었다 생각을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